지금 우리 주변을 시끄럽게 하고 잡념에 가득 차게 만들고 불필요한 걱정들만 가득하게 하는 모든 노이즈를 cancelling해야 합니다.
현지 시각으로 오늘 새벽 갑자기 공격 명령을 내렸습니다.
국가 부도 위기를 겪고 있는 중국이 내일 기준금리를 발표합니다.
뉴욕 증시에선 금융주가 일제히 폭락하며 중소규모의
뉴욕 증시 주요 지수가 하루 만에 다시 큰 폭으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우존스 지수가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얼마나 고요하십니까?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무엇이 생각나십니까? 장기 투자의 위대함을 알려주는 투자 현인들의 이야기와 제가 생각하는 장기 투자에 대한 의견을 말씀드리면 꼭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네가 말하는 장기 투자는 미국 주식이나 해당되지 코스피나 코스닥엔 해당이 안 돼요.
이미 장기간 상승한 것만 가지고 와서 말하는 거 보소. 루나꼴 나봐야지. 상패 한번 당해봐야지 그런 말 안 하지?
미래를 어떻게 아냐? 미래는 아무도 못 맞추는데 이런 얘기가 무슨 의미야?
여러분, 솔직히 전 궁금합니다. 이분들도 본인 댓글 속 질문에 이미 답이 있잖아요. 나스닥, 미국 주식 지수 그래프가 장기적 우상향인 걸 아는데 왜 코스피, 코스닥 주식을 산 거죠? 어떤 자산이 장기적 우상향인지 모른다고요? 나스닥이나 S&P 장기 그래프는 장기적 우상향이라면서요. 그럼 그거 투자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자기가 알고 있는 확실한 장기적 우상향 자산들을 선별해보고 그중 분할로 매수할 수 있거나 매수 가능한 환경에 있는 자산이 있다면 그걸 사서 오랫동안 투자하면 그게 현인들이나 제가 말하는 장기 투자인데 왜 다 알면서 엉뚱한 걸 사신 거냐는 거죠.
야, 내가 처음부터 알았냐? 처음엔 몰랐지. 투자하다가 물리니까 그때 알게 된 거 아니야.
그게 장기 투자인 건 알지. 근데 그거 장기 투자해서 언제 부자 되냐?
자자, 지금부터 나오는 후속 대답들부터는 논점이 완전 다른 이야기들의 향연입니다. 일단 정리하면 제가 생각하는 투자의 현인들이 말씀하시는 올바른 투자의 방식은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자산, 즉 우량 자산을 열심히 공부해서 발견하고 그 자산에 오랫동안 적립식으로 투자하면서 자산의 규모를 늘려나가는 거라고 이야기하고, 저는 이걸 투자는 리스크를 타이밍에 담아 매매로 덜어내는 게 아니라 시간에 녹여 수익으로 치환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리스크가 수익으로 치환되는 장기간의 시간을 믿고 포지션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해당 자산에 대한 강력한 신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자신이 확실하게 이해하지 못한 자산이나 종목엔 절대 투자하지 않으면서 본인이 명확하게 이해하고 속속들이 그 자산의 특징들에 대해서 빠삭하게 알고 있는 자산들을 몇 가지만 압축해서 선별하고 서로 상관관계가 낮은 자산군끼리 분산해서 모든 자산이 함께 움직이면서 전체 자산 규모가 한 방에 오르내리는 현상을 방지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이런 방식의 사고 과정들을 통해서 비트코인, 테슬라, 서울부동산에 투자하는 BTS 투자자가 되었지만 같은 사고의 과정을 밟아왔더라도 결론은 BTS가 아닌 그 어떤 걸로도 나올 수 있죠.
단, 이 과정을 쭉 거쳐오신 분들이라면 적어도 장기적 우상향 구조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코스닥 잡주나 코스피 지수, 알트코인에 투자해놓고 장기 투자하다간 상폐당한다, 10년 지나도 마이너스다, 이런 말은 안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아무리 본인의 마음이 급해도 그렇지 장기적 우상향 구조인지 아닌지 정확하게 확인도 안 하고 그 자산 자체에 대해서 정확히 알지도 못하면서 떡상하는 가격에 반응해서 홀린 듯이 불나방처럼 들어가서 자신의 노동소득으로 번 소중한 돈을 쉽게 쉽게 날리면서 나스닥 지수는, 애플은, 마이크로소프트는 지루하다는 얘기만 하고 있다면 이건 정상적인 마인드일까요? 현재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화폐 시스템에 대한 깊이 있는 고민과 역사 속에서 화폐 시스템이 어떻게 흥망성쇠를 거쳐왔는지를 정확히 이해했는데 잘 알지도 못하고 있는 알트코인에 투자하면서 비트코인은 낡고 지루하다는 이야기를 하겠냐는 겁니다. 인류의 역사 속에서 희소한 자원이자 인플레이션 헤징 자산으로 오랜 기간 역할을 해왔고 살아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필수재인 부동산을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면 앞으로의 인생에서 얼마나 큰 현실적 시련이 기다리고 있는지 정확히 이해하고 있는 게 맞냐는 거죠. 여러분, 저는 늘 말씀드립니다. 투자를 너무 어렵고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제가 앞에서 주식이나 코인, 부동산 등의 다양한 자산군을 간단하게 언급하면서 설명드렸지만 사실 투자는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자산에만 투자한다라는 아주 기본적인 원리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아무리 많이 오르고 온 동네 미디어에서 난리를 쳐도 내가 모르면 투자하지 않는 것이고 모든 사람들이 망한다고 가치 없다고 해도 자신이 그 자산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고 스스로의 직관과 예리함, 상상력으로 그 자산의 미래를 충분히 그려볼 수 있다면 자기 자신을 믿고 끝까지 투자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 다양한 자산 자체가 아니라 그 자산을 알아볼 수 있는 자신의 눈, 즉 통찰력, 그리고 그 자산을 오랫동안 보유할 수 있는 자신의 갑바, 즉 인내력, 그리고 그 자산을 오랫동안 적립식으로 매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자신의 소득, 즉 생산력, 이 세 가지의 자신의 능력들을 키우고 단련하고 더 강화해 나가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남들이 뭐라더라, 파월 연설이 어땠다더라, 대통령 후보들이 뭐라고 하더라, 내년 경기가 어떻다고 하더라, 이런 것들이 아니라 이 세상이 어떻게 변하고 흘러가고 또 사람들이 흥분했다 가라앉고 위정자들이 뭐라고 하든 말든 그 가십거리와 단기적 변동성, 그리고 언제든 바뀌고 번복될 수 있는 그들의 말과 행동이 아닌 한번 익혀놓고 갈고 닦아 놓으면, 내 머릿속에 집어넣어서 내 스킬로 체화해 놓으면 절대 그 누구도 해킹할 수 없고 슈킹할 수 없는 본인 스스로의 능력을 키우고 유지하고 강화하는 데 집중해야 진짜 투자자인 겁니다. 맨날 부정적인 이야기만 하면서 팔아야 하는 이유나 안 되는 이유, 그렇게 하면 망하는 이유들만 수만 가지 나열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이 투자하는 자산의 구조, 자신이 지금 열정적으로 하고 있는 그 행위의 구조, 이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자산과 행위를 찾고 그곳에 모든 에너지를 집중하면서 우리들의 시선을 먼 미래로 보내고 지금 우리 주변을 시끄럽게 하고 잡념에 가득 차게 만들고 불필요한 걱정들만 가득하게 하는 모든 노이즈를 cancelling해야 합니다.
현지 시각으로 오늘 새벽 갑자기 공격 명령을 내렸습니다.
국가 부도 위기를 겪고 있는 중국이 내일 기준금리를 발표합니다.
뉴욕 증시에선 금융주가 일제히 폭락하며 중소규모의
뉴욕 증시 주요 지수가 하루 만에 다시 큰 폭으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우존스 지수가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얼마나 고요하십니까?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무엇이 생각나십니까? 2030년 휴양지의 해안가에 앉아서 24도의 선선하고 청량한 바람을 맞으며 시원한 파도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 느낌이 안 드세요? 이런 식으로 우리는 최대한 잡념과 잡음을 제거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루라도 투자 관련 시황방송을 보지 않으면 뭔가 놓치는 게 있는 것 같고, 습관적으로 자고 일어났는데 가격이 빠져 있으면 뭔 일인지 이유를 찾으려고 이 방송 저 방송 틀어보면서 그럴싸한 시나리오를 얘기하는 뉴스를 듣고 있는 게 열심히 투자를 하는 사람의 자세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런 행위가 장기 투자에 도움이 될까요? 10년 장기 투자를 한다면서 매일매일 시황방송을 보고 있는 게 정말 우리들의 시간 선호를 낮게 유지하고 불필요한 잡념과 그럴싸한 시나리오나 스마트해 보이는 분석으로 당장 자산을 팔라고 지금은 아무것도 사지 말라고 말하는 잡소리들을 계속 듣고 있는 게 정말 장기 투자에 맞다고 생각하시냐고요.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매일매일 주간 단위로 시황을 언급할 생각이 없습니다. 오히려 최대한 여러분들을 그 잡념으로부터 멀어지게 초월한 상태로 만들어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매일 반복되는 잡념과 잡음은 noise cancelling으로 날려버리고 장기 투자의 위대한 가르침을 그들의 서적과 영상으로 남겨준 위대한 현인들의 이야기에 집중하면서 자신의 통찰력, 인내력, 생산력을 키우며 자기 자신을 위대한 자산으로 만드는 일에 집중하는 현명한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을 리스펙합니다.